1493년 스위스 태생 파라켈수스. 대학 교수들을 공개적으로 조롱하고 책을 불태우며 실험만이 진리라고 외쳤던 중세의 록스타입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말, 양이 독을 만든다. 물도 과하면 죽고 독약도 소량이면 약이 됩니다. 현대 독성학의 황금률이죠. 급진적 제안, 금속은 황과 수은뿐 아니라 소금으로도 이루어져 있다. 동료들은 경악했습니다. 이단이라고요. 현재의 도를 재해석했습니다. 금을 포함한 모든 것을 녹이는 보편용매, 알카헤스트. 문제? 모든 걸 녹인다면 무엇에 담아둘까요? 생각 안 해봤대요. 고대 거장들의 권위를 거부하라. 텍스트보다 경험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자신이 후대의 새로운 거장이 되었죠. 그의 유산? 현대 약리학의 기초입니다. 연금술을 의학과 결합시켜 의학 연금술이라는 새 분야를 열었으니까요. 반항아가 혁명가가 된 케이스입니다.